어, 예, 동근이 캐릭터 이해하고 분석하는 거는 물론 감독님과 대화도 많이 했었고요. 근데 저는 제일 기본되고 기초돼야 되는 게 대본이라고 생각을 해서요. 어, 대본을 열심히 읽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제가 준비한 것과 다르게 현장이 흘러가거나 어, 장소의 질감이 다르다거나 아니면 상대방의 연기가 또 제가 생각했던 것과 다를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현장에 가서 완성을 하는 편인데 저희 같이 호흡 맞춰준 이제 배우 선배님들 그리고 동료 분들이 너무 잘 맞춰주셔서 저는 현장에서 거의 완성을 해서 예, 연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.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
또 우리 김정현 배우는 정말 통찰력과 아, 연기자로 정말 예, 너무 칭찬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, 물론 여기 우리 박성현 배우 연기 너무 잘하고 다, 다 너무 최찬호까지 다 연기들을 정말 젊은 친구들이 잘해줬는데, 저는 일단 이제 이 현장에서는 이런 도움들을 많이 받았고요. 첫 번째 제가 이 엄마로서는 단지 한 개인 영훈이의 엄마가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영훈이의 엄마를 대변하는 심정이었어요. 그러니까 단지 희생자가 아닌 어, 다름, 조금 남들과 다르다는 이유로 요렇게 한 명 한 명의 잘못들이 보태져서 한 사람을 우리가 어디까지 내몰게 되는지, 그래서 각자의 죄값이 있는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정말 음, 좀 끔찍한 일을 저지르긴 하지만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. 좀 다르다고 해서 어떻게 내몰려서 극한 지점까지 가는 모든 영훈이의 엄마로서 그 마음을 가져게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도 보면서 영훈이만 보면 계속 <laughs> 눈물이 나가지고 현장에서도 그렇고 지금도 영화를 보는데 영훈이만 나오면 그렇게 눈물이 나네요. 눈 내리던 장면 같은 거, 저렇게 살 수 있었던 아이인데 그런 게 제일 슬펐던 것 같아요.